아, 저녁 식사 동영상입니다.
이거 조기 대선 만약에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 공조
오늘의 식사는 아, 돼지 돼지고기 오겹살인가 아, 친구 협찬 받아서 갖고 왔습니다.
공조한 거 맞습니까?
어, 다시마 어, 초고추장 찍어 드셔도 되고 된장 찍어 드셔도 되고 싸세요.
응, 응, 응. 세상에 누가 이렇게 싸주 해주냐.
어, 오늘 금요일이 엄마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
어, 내일이? 그건 뭐냐?
발레, 오늘 발렌타인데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초콜릿 주는 날입니다.
그건 뭐냐?
어, 여자가 남자한테.
그냥,
예, 저는 이제 고기 안 먹으니까 저 채식이니까 엄마 드세요.
응, 그래. 고기 안, 안 넣고 줬어.
맛있게, 아예 맛있게 드세요.
그래, 그래, 그래. 잘 먹겠다.
맛있게 드세요.
응.
예.
어, 잘 먹다, 고맙다.
예, 드세요.
응. 어,
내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주말이니까 잘 챙겨 드시고. 어, 고기 맛이 어때요?
응. 좋아.
맛있어요?
음,
내기지 마세요. 또 데우기 힘드니까. 맛있어요, 엄마?
음, 음.
어, 맛있게 드시고.
내가 너도 하나만 싸줄게.
아, 즐거운 식사.
고기 안 넣고 싸줄게. 하나만.